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육십팔 쪽부터 칠십일 쪽까지입니다. 어, 여기 이제 칠십일 쪽까지가 여러분 이번 이 차 지필평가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될 것 같아요. 어, 먼저 말했을 수도 있는데 우선 아마도 선생님 범위는요, 오십사 쪽부터 칠십일 쪽까지가 시험 범위. 선생님, 음, 박보현만. 이제 나머지 선생님들 거 시험 범위는 또 따로 확인을, 따로 확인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이 단원 전체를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창의 융합 활동하기이고요. 어, 여기에서부터 이제 교과서 칠십 쪽, 칠십일 쪽 정리하기, 그 다음에 토론까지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다 함께 가꾸어가는 생태도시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선 생태도시의 정의부터 나와 있습니다. 생태도시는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도시를 보고 생태도시라고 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도 아니고요. 우리가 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인간과 자연이라고 하는 두 주체가 있으면 함께 할 수 있는, 공존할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도시를 생태도시라고 한다. 생태도시를 통해 자원을 절약하고 오염물질 배출을 최소화하는 등 예방적 차원에서 도시 환경을 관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 대표적인 생태도시인 브라질의 쿠리치바, 스웨덴의 예테보리를 살펴보고 어, 우리 사회에 적용할 수 있는 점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교과서에서는 브라질의 쿠리치바, 스웨덴의 예테보리 이 두 군데가 나와 있는데요. 이 두 지역 말고도 뭐 예를 들자면 음 저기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바탕으로 해서 도시를 가꾸어 가고 있다라고 선생님도 알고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다양한 도시들이 있습니다. 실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생태 도시를 지향을 하고 있는 여러 도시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 뭐 순천 정도가 나올 수가 있고요. 뭐 책에 있는 걸로만 우리가 보자면 브라질, 쿠리치바, 예테보리인데요. 첫 번째, 브라질의 쿠리치바입니다. 자, 위치는 뭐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브라질 쿠리치바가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건 버스 중심의 친환경적인 대중교통 체계 덕분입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볼게요.
첫 번째는 환경보호 의식을 높이고 실천을 끌어낸 녹색 교환 사업입니다. 자, 녹색 교환인데요. 말 그대로 물건을 바꾸어 주는 건데요. 쿠리치바는 재활용 쓰레기를 식료품으로 바꿔주는 녹색 교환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 쓰레기라도 쓰레기가 아니다 라고 쓰여 있는 트럭이 돌아다니며 주민들이 가져오는 재활용 쓰레기를 채소나 달걀 등으로 바꾸어준다. 재활용에 따른 쓰레기 감량으로 매립지의 유효 사용 기간이 늘어나고 사람들이 자기 동네를 깨끗하게 유지함으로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얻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물건을 서로 바꾸는 물물 교환뿐만 아니라 쓰레기를 가지고 오면 식료품으로 바꿔주는 이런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쓰레기를 막 버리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이거를 어, 그 쓰레기 차에다 갖다 준다면, 이 트럭 여기다 갖다 준다면 내가 먹을 수 있는 식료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활용 혹은 재사용의 횟수가, 빈도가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예, 이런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유명해지는데, 더 유명해지는 건 바로 여기였습니다. 버스를 활용한 효율적인 대중교통 정책인데요. 쿠리치바는 교통체증 및 각종 대기 오염 문제로, 어, 오염 문제를 버스로 해결하였다. 실제로 이제 선생님이 알고 있었던 그 다른 책, 알고 있는 다른 책에서도 그 쿠리치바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쿠리치바가 대기 오염이 정말로 심했다라고 합니다. 뭐 서울에서 이제 대기 오염 물질이 많아서 뭐 일어나는 뭐 스모그 같은 현상이 수시로 일어나는, 그러니까 정말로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 대기가 안 좋았던 지역이 바로 쿠리치바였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대기 오염 문제를 버스라는 대중교통 체계로 해결을 합니다. 세계 최초로. 자, 요런 부분들은 조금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하세요. 세계 최초로 버스 전용 차선을 마련을 합니다. 말 그대로 버스 전용 차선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그 버스 전용 차선이에요. 이게 실제로 이제 광주에서도 버스 전용 차선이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일부 도로 구간에는 뭐 없는 데도 있긴 하지만요. 저기 어디야? 서울로 가면 버스 중앙 차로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용 차로선이 있는데 버스 중앙, 그러니까 버스가 도로의 중앙으로 다니게 되면서 다른 일반 승용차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적으로 단축이 되는 이런 시스템을 어디서 가지고 왔냐면 서울이 바로 여기 쿠리치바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쿠리치바에 있는 버스를 활용한 대중교통 정책이 전 세계로 수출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가 유명해진 거거든요.
자, 내용 보시면 버스 노선에 따라 도심부의 기능을 분산하였다. 그리고 환승터미널 가까이에 시청, 전력회사, 병원, 쇼핑센터 등을 배치하여 도심까지 나가지 않아도 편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해주었다. 자, 어디에다가? 환승터미널 가까이에 이런 필요한 아이들을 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도시가 있으면 어떤 교통체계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었을 때 이런 환승이 이루어지는 부분에다가 기능을 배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에다가는 시청을, 여기에다가는 전력회사를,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병원을, 그리고 여기는 쇼핑센터를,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뭐 또 다른 기능, 뭐 예를 들어서 관공서, 또 다른 관공서, 예, 이렇게 기능을 각각 분리시키는 거죠. 교차하는 지점에. 그러니까 이 교차한다라는 건 결국 교통수단을 바꿔 탈 수 있는 지역이 되잖아요. 환승 지역에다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청 주변 여기가 만약에 도심이었다. 이 도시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지역이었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볼 일에 따라서 각각의 지역으로 나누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핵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게 다핵 도시로 만들어준 겁니다. 또한 원통형 버스 정류장에서 미리 차비를 내는 방식을 도입하여 승하차 시간을 줄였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버스를 타면서 버스 카드 이제 충 뭐지 대면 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갈 건지 미리 확인을 하고 거기 버스 정류장에서 이미 돈 계산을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버스가 오면 그 버스를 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정책으로 같은 규모의 다른 도시보다 자가용 교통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적다라고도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승용차를 이용을 하는 것보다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는, 할, 했을 때 똑같은 거리를 갈 때 시간 단축이 매우 높다. 뭐 버스로는 십 분 갈 거리를 승용차로는 삼십 분 이상 가야 되는, 예, 이런 문제점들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승용차 이용보다는 버스 이용을 조금 더 많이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이 점점 쓰레기도 줄고 대기 오염 물질도 줄고 하면서 생태도시로 각광을 받게 되는 거죠. 실제로 요 부분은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던 이 부분, 버스 전용 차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로 수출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스웨덴의 에테보리입니다. 자, 이 스웨덴의 에테보리는 다음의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역시 어, 친환경과 관련 생태를 그러니까 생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 혹은 이제 한번 썼던 거를 다시 재활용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석유에 의존하지 않는 에너지 정책입니다. 이제 석유나 석탄이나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 연료를 바탕으로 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걸 화력 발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스웨덴의 에테보리 같은 경우에는 지역의 쓰레기를 소각 처리해 난방열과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공기업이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을 신재생 에너지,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쓰레기 소각하는 거는 어 폐기물을 가지고 폐기물들을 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제 재생에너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제 신에너지는 새롭게 만들어진 에너지고요. 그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재생에너지는 한번 썼던 걸 다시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폐기물, 쓰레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 설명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에테보리는 쓰레기 소각장 등에서 나오는 폐열이나 각종 신재생 에너지 및 자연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탈석유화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 이러한 정책은 과거 석유나 석탄으로 난방하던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도시가 경험했던 극심한 대기오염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것이었다. 에너지 정책을 시행한 이후 구십 퍼센트에 달하던 석유 의존율이 급감하였으며 대기오염 문제 역시 해소되었다. 실질적으로 이제 이거 하나 정도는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화석 연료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 세 가지가 있고요. 어, 사용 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석탄이 먼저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석유, 그리고 천연가스 이 순으로 사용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어, 오염물질 배출량은 석탄이 일 등, 석유가 이 등, 천연가스가 삼 등. 그러니까 오염물질은 석탄이 제일 많이 배출합니다. 오염물질. 그리고 어, 가격적으로 보자면 이제 제일 비싼 거는 이제 석유가 제일 비싸기도 하고요. 제일 싼 거는 석탄입니다. 그러면 석탄은 값이 싸기 때문에 발전하는데도 이게 열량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전하는데도 많은 전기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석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발전 단가가 저렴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문제는 오염물질이 너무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여러 나라들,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광주 같은 경우에도 발전소가 있다라면 이제 천연가스를 가지고 어, 전기를 생산을 하거나 하는 등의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천연가스의 장점은 석유나 석탄보다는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아주 적습니다. 그만큼 이제 약간은 친환경적인 에너지라고는 하지만 역시나 이 아이도 화석연료이기 때문에 화석연료의 공통점은 구성물질이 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연소시키게 되면 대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을 하게 되고요. 이 아이가 결국은 이산화탄소의 형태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 환경에는 좋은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아, 음, 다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에테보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폐열이나 각종 신재생, 자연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두 번째는 환경을 고려하는 상품과 서비스, 서비스를 선택하는 녹색 조달 정책을 펼쳤다라고 합니다. 이제 뭐 환경상을 받은 상점이 여기 적어져 있는데요. 에테보리는 녹색 조달을 실시하는데 이는 거래처를 선택할 때 환경활동에 힘을 쏜, 쏟은 기업을 골라 계약을 하는 것이다. 또한 환경 친화적인 숙박업소와 식당, 상점 등의 환경상을 주는 제도를 만들었다. 반면 환경을 해치는 상품은 방송을 활용하여 알리는 등 시민에게 환경교육을 적극 시행하여 환경 친화적인 소비자 운동으로 이어지게 한다. 자, 어떻게 생각하면 방송을 통해서 알린다? 이걸 기업이 할 수도 있고요. 방송국 같은 경우는 기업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국가 공영방송이라고 한다면 정부기관이 나서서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이게 바로 사람들에게 지원을 하는 기능이 되겠죠. 예, 이걸 적극적으로 펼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어, 베네핏과 페널티가 확실한 거죠. 어, 너네는 정말로 어, 환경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구나. 그러니까 너에게는 적절한 보상이 주어지겠다. 베네핏이 주어지겠다. 반대로 너희들은 환경을 위해서 제대로 하지 않았어. 오히려 오염을 시켰어. 그러니까 너네는 페널티, 어, 벌금 혹은 벌칙이 부과가 되는 거죠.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이윤을 최대화하고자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물건을 팔려고 한다면 그만큼 친환경적인 어, 정책을 펼치거나 혹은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내야 낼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게 이제 스웨덴의 에테보리의 모습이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자료 일, 이에 제시된 생태도시 생활 방식을 나의 생활 방식과 비교해보고 그것이 각각 지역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정리해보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여러분의 생각을 한 번씩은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생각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을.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생태도시 생활 방식, 나의 생활 방식이면 이 부분을 여러분이 한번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쓰레기 재활용을 잘 하고 계시나요? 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진짜 하고 있습니다. 분리수거. 자, 교통. 어, 출퇴근을 제외하고 가족들끼리 많이 다닐 때는 어쩔 수 없이 선생님도 개인, 어, 자가용 승용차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선생님이 두 딸만 데리고 다닐 때 가끔 선생님 집에서 버스 정류장으로 이야기하면 두 코스 정도 되는 거리까지는 선생님이 아이들하고는 그냥 걸어 다녀요. 어, 걸어서 어른 걸음으로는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이지만 아이들 둘을 데리고 가면은 걸어서 한 이십 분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선생님은 걸어 다녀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제 우스갯소리로 말하자면 열심히 운동을 시켜가지고 저녁에 잠을 잘 잘 수 있게끔 피곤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 것도 있고요. 이제 수업에서 이제 여러분에게 있어 보이게 말한다면, 어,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뭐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걷기도 하고요. 가끔은 이제 버스, 대중교통 이용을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선생님이 실제로 첫째 딸을 데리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기차 타고 막 이런 경험을 하게 해줬었는데 코로나가, 어, 나오고 나온 다음에는 그런 활동을 많이 못했는데 최근에 다시 이제 한 번씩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 에너지 사용. 어, 선생님이 이제 운전을 할 때는 최, 최대로 노력을 합니다. 어, 경제적인 운전을 위해서 에코, 어, 에코라는 글자가 뜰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정속주행 뭐 이런 것들이 에너지 사용과 관련된다라고 생각하면 이런 부분이겠고요. 소비 생활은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 사례처럼. 선생님은 이제 소비는 최, 최대한 그 뭐 예를 들어 생, 저번에 이야기했던 페트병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선생님은 페트병을 살 때, 그러니까 물 생수를 살 때 라벨이 없는 제품을 사려고 노력을 한다. 뭐 이런 것들. 지역 환경에 미친 영향. 그래서 나는 뭐 오염을 조금은 덜 시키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적으시면 여러분의, 어, 어, 생각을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활동을, 일상생활을. 그다음에 일, 이에 제시된 생태도시 모범적 사례를 우리 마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이 마인드맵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어, 선생님하고 배워야 할, 일 학기 때 배워야 할 이 단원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기 보시면 자연환경과 인간생활부터 자연에 대한 다양한 관점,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 해가지고 세 개의 중단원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번 기말고사는 여기 두 번째 중단원하고 세 번째 중단원에 대한 내용이 아마 시험에 나올 거라는 걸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뭐 정답 간단하게 이야기 한번, 어, 알맞은 말을 골라볼까요? 본래적 가치를 지니고 자연을 인간의 이익에 따라 평가하는 관점을, 자, 인간만이 본래적 가치를 지닌다, 자연을 평가한다. 그러면 인간중심주의가 되겠죠? 자, 자연이 그 자체로 존중받을 가치가 있고 생태계 구성원의 하나로 보는 거는 생태중심주의가 되겠습니다. 동양에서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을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유기적인 관계이다. 인간과, 인간의 삶과 자연 생태계를 유기적으로 바라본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 어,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건 환경 영향 평가 제도를 운영을 한다. 어. 그리고 기업이 친환경 경영을 추구하여 시행한 노력을 골라보자. 기업이 할 수 있는 거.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기업이 할 수 있다. 마지막에 있는 요거는 누가 하는 것이다? 그렇지. 정부, 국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겠죠. 자, 마지막 환경을 보호하는 방안을 여러분이 한 번씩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단원이 이제 끝나는 것이고요. 마지막에 있는 내용이 갯벌입니다. 토론 활동학인데 갯벌의 이용 가치 보전, 뭐 보전 가치 이렇게 막 적어져 있는데요. 어, 갯벌이라는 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어떤 기능을 여기 뭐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이용이 될 수 있는지 혹은 왜 보존을 해야 되는지 정도를 우리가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갯벌이 만들어지기 위한 조건입니다. 참고입니다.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갯벌이 만들어지기 위한 조건은, 오, 죄송합니다. 하천의 토사 공급이 조류의 토사 제거량, 어, 여기는 공급량이라고 합시다. 음. 어, 하천의 토사 공급량이 조류의 토사 제거량보다 많을 때 적을 때. 어, 죄송해요. 잠시만요. 이 부분. 오, 선생님 큰일 날 뻔했어. 어. 자, 하천의 토사 공급량, 공급량과 조류의 토사 제거량이 있으면 요렇게 조류의 토사 제거량이 더 많을 때. 자, 조건입니다. 하천의 토사 공급량보다 조류의 토사 제거량이 더 많을 때. 그러니까 조류가 자꾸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조류가 가져간다? 그럼 이게 되려면 조류의 토사 제거량이 많으려면 여기에 대한 조건은 바로 뭐냐면 조차가 크다라는 거예요. 조차가 크다라는 것. 물론 하천의 토사 공급도 많아야 됩니다. 많은 양의 흙을 공급을 하고 바닷물이 제거를 하는데 조차가 크면서 이걸 밀물 썰물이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중에 쌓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는 큰 강의 하구, 이제 우리나라 큰 강 같은 경우에는 주로 거의 대부분이 서남해로 흘러갑니다. 황남해로 흘러갑니다. 그래, 그리고 조차가 커야 되다 보니까 황남해, 특히 이제 황해 지역이 조차가 매우 크게 나타나요. 그래서 황해안 중심으로 매우 넓은 갯벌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황해의 약 팔십 퍼센트 그리고 남해의 약 이십 퍼센트의 갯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갯벌들 어떻게 이용을 하고 보존 가치가 있는지 옆에 내용을 보시면, 우리나라에서는 대규모 간척 사업을 통해 갯벌이 농경지나 공장부지, 주거단지 등으로 바뀐 곳이 많다. 그런데 최근 간척 사업을 통해 육지로 만든 땅을 간척 이전의 상태로 돌려놓는 역간척 사업에 대한 논의도, 논의가 활발하다. 역간척은 간척을 다시 바꾸는 거잖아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충청남도는 역간척 사업 대상 지역으로 보령호와 서산 고파도 폐염전을 선정하였다. 충청남도가 역간척 사업을 시행하는 이유는 수천억 원을 들여 갯벌을 없애고 간척지를 조성했지만 환경오염만 심각해졌고 갯벌이 생태계 보고로서 그 경제적 가치가 훨씬 더 크리라 판단했기 때문이다. 충청남도는 역간척 사업을 통해 바닷물의 순환을 유도하고, 자, 역간척 사업을 통해 바닷물 순환을 유도하고 갯벌을 복원하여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를 만들고 생태계 체험 공간을 조성할 계획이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도 역간척 사업이 활발하다. 미국은 오십 퍼센트 이상 훼손된 갯벌을 복원하기 위해 막대한 예산을 투자하였고, 독일, 네덜란드, 덴마크는 유럽 최대의 갯벌인 바덴의 갯벌을 보호하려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협정을 맺어 간척 사업을 중단하였다. 지난 오십 년간 갯벌의 사십 퍼센트를 잃어버린 일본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갯벌 복원 사업을 추진하였다. 실제로 역간척 사업, 갯벌 복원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갯벌을 지니고 있는 나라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갯벌이 가지고 있는 기능도 나와 있어요. 갯벌은 육지와 바다로부터 각종 영양염류를 공급받아 다양한 종류의 생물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 또한 육지에서 배출되는 각종 오염물질을 정화하고, 이제 이런 부분도 있죠. 환경을 제공하거나 오염물질 정화, 태풍이나 해일의 피해를 완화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최근에는 염전, 양식장, 철새 도래지로서 자연 생태체험 학습 및 관광자원으로도 주목을 받는다.
이제 갯벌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간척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런 기능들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간척 사업을 하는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갯벌을 간척을 했을 때보다 다시 갯벌로 복원을 했었을 때 가지고 올 수 있는 기능들 혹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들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서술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자연에 관한 인간중심주의적 관점과 생태중심주의적 관점 중 하나를 선택하여 역간척의, 역간척 사업에 대한 찬반 토론. 이제 이 부분은 만약에 인간중심주의자란다면 유용성 측면에서 어, 뭔가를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생태중심주의적인 관점이라면 유용성보다는 그 자체로서 존중을 받아야 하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의 생각, 그 의견 이런 부분들을 어, 개진하고 펼치시면 뭐 좋은 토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교과서 이제 칠십일 조까지 모두 다 끝이 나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이제 이 단원이 이렇게 끝나는 것이 되는 거고요. 이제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 이제 시험 보기 전까지 시간이 된다면 이제 그때는 여러분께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는 시간. 그러면 선생님이 거기에 대해서 답, 답을 해주는 시간, 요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우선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